안녕하세요. 꽃대감TV입니다. 오늘은 관상용이면서 식용, 약용으로도 관심을 받고 있는 우리나라의 야생화 돌단풍에 대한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돌단풍의 원산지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입니다. 주로 충청도 이북, 경기도 지방의 산이나 바위 틈에서 많이 자라는 여러해살이 풀로서 강원도, 평안도, 함경도, 멀리 만주 등 전국 각지에 분포한다고 합니다. 돌단풍은 범의 기과의 15cm 내지 30cm 여러해살이 풀로서 단풍잎을 닮은 잎에 굵고 거친 줄기가 바위에 붙어 서식한다고 돌단풍이라고 부른답니다. 그리고 물가 바위 틈에서 자란다고 해서 일부에서는 돌날이라고도 불리어집니다. 잎은 단풍잎처럼 생겼지만 크기가 10 내지 15cm로 단풍잎보다는 훨씬 큽니다. 꽃은 1cm 내외의 크기로 피며 보통 흰색이나 연분홍색이며 4, 5월에 핍니다. 특이한 것은 꽃대가 먼저 올라오고 나서 잎이 뒤에 나옵니다. 올해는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지 3월에 돌단풍꽃이 피었습니다. 돌단풍은 여러 장의 잎이 자라고 단풍나무 잎과 비슷하며 잎자루가 길고 5갈래 내지 7갈래로 갈라진 손바닥 모양의 잎이 모여나는데 잎은 반질반질하고 가장자리는 톱니가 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물가나 산골짜기의 바위 틈에서 자랍니다. 돌단풍의 열매는 달걀 모양이며 익으면은 두 개로 갈라지고 많은 씨앗이 들어 있습니다. 등산 갈 때 혹시 유심히 살펴보시면 돌단풍이 어디 있는지 찾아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요즘은 아파트나 공원의 돌정원 사이에 돌단풍을 많이 식재해서 쉽게 볼 수 있는 돌단풍입니다.
돌단풍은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분포하고 있고 산골짜기의 바위 틈에서도 잘 자라는 야생화이지만 요즘은 관상용으로 많이 심겨지며 사랑받는 식물이기도 합니다. 돌단풍의 꽃은 작지만 하얀 꽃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정말 청초롭고 예쁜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꽃입니다. 관상용으로 돌단풍은 바위 정원에 심거나 수반에 심어 감상합니다. 계곡가의 습한 암벽에 붙어 사는 식물이기 때문에 하단에 심을 때는 반그늘에 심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화분에 심을 때는 돌을 올려 이끼를 붙여놓고 뿌리가 활착될 때까지 스프레이로 물을 뿌려 습도를 맞추어 줘야 합니다. 야생에서나 정원에서나 돌단풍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항상 돌 근처에 자생하거나 식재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돌단풍의 꽃말은 생명력 그리고 희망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활짝 핀 돌단풍은 그리 화려하거나 아름답기보다는 정감이 가면서 예쁘다고 해야 할까요? 뿌리가 거의 밖으로 노출되어 있으면서도 겨울의 혹독한 추위를 견뎌내고 이른 봄에 통통하게 싹을 틔우거나 돌틈 사이에 떨어진 포자에 싹을 틔울 정도로 추위에 강한 식물입니다. 이처럼 이른 봄에 싱그럽게 소생하는 정말 강한 모습의 돌단풍입니다. 돌단풍의 꽃말처럼 희망을 가득 품고 강인한 생명력으로 목표를 위해 꿋꿋이 일어나는 의미를 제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날이 지날수록 더욱 활기 있게 쑥쑥 자라는 모습도 더욱 장한 모습으로 느껴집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돌단풍은 그리 화려하거나 아름다워서 사람들의 시선을 끌며 우대받는 꽃은 아니지만 언제 봐도 섬세하고 정감 있는 꽃으로 예쁘게 보입니다. 돌단풍은 왜 좋은 환경을 두고 그 열악한 바위 틈에서 자랄까요? 식물 생태계의 특성은 참 알다가도 모를 일인 듯 합니다. 대부분의 식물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햇빛과 물인데 돌단풍은 굳이 바위 틈에서 생존하는데 햇빛을 받기는 용이하지만 물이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돌단풍은 바위 틈에서 물이 부족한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서 뿌리를 굵고 탄력 있게 키워서 강우시에 뿌리 안에 물을 저장한다고 합니다. 굵은 뿌리에 물을 저장하게 되면 이끼가 기생하여 뿌리를 덮어주어 수분의 증발을 막아준다고 하네요. 참으로 이 사실 하나에서도 자연 생태의 신비로움을 느끼게 합니다. 돌단풍의 번식은 씨앗식으로 번식하는 것과 뿌리로 번식하는 것 두 가지입니다. 씨앗 번식은 7, 8월에 익은 씨앗을 따서 바로 뿌려 놓으면 되고, 그냥 두어도 씨앗이 주변에 떨어져서 새싹이 틉니다. 뿌리 번식은 잎이 다 지고 나서 늦가을에 생강뿌리처럼 생긴 뿌리를 쪼개서 묻어두면 이듬해 새순이 나옵니다. 돌단풍은 번식력이 좋은 편이라서 굳이 한정된 면적의 조그만 화단에서는 많이 번식시킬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필요한 만큼 번식하려면 뿌리 번식으로 연중 언제든지 하면 가능하다고 하면 됩니다. 요즘은 돌단풍을 이용해서 분경, 즉 화분에다가 돌이나 모래로 산 모양을 만들어 돌단풍과 다른 야생화를 곁들여 심어 자연 풍경을 감상하는 사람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우리 화단에는 그냥 땅에 심어두고 키웠는데 뿌리가 땅 위로 거의 노출되어 있어도 추위를 잘 견디며 이른 봄에 새순을 내고 씨앗이 저절로 떨어져서 손길이 닿지 않는 돌틈새에 새순이 나오고 있습니다. 땅에서 필요 이상으로 번식한 것들을 이용해서 저도 화분에 심어서 분경을 한번 시도해 봤습니다만은 처음이라 그런지 별로 멋이 있어 보이지를 <laughs> 않습니다. 앞으로 더 예쁘게 키우는 요령을 한번 터득해 볼 요량입니다. 돌단풍의 어린 잎과 꽃이 피기 전인 연한 꽃대를 데쳐서 나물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돌단풍의 유용한 약성과 효능을 간추려 봤습니다. 돌단풍의 주요 약성 효능은 청혈작용이라고 합니다. 혈액순환장애, 당뇨, 고혈압, 관절염에 좋고 특히 소변이 잘 안 나올 때 이뇨작용을 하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복용하는 방법은 전초, 즉 새잎을 말려서 물 1리터에 20g을 달여서 아침 저녁으로 한 잔씩 복용한다고 합니다. 또는 약수를 담궈서 하루에 한 잔씩 복용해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원산지인 야생화 돌단풍, 야생화라서 자라다가 이제 관상용으로 대접받으면서 좋은 약성까지 함유하고 있는 돌단풍, 화려하지도 그렇게 아름답지도 않으면서 사람들에게 사랑받기 시작한 돌단풍에 대해 준비한 방송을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아직 꽃대감TV를 시청하시면서 구독, 알람 설정 하시지 않으신 분은 구독, 알람 설정 해 주시고 좋아요까지 꾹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